똑똑인 뇌색이 그대가 보는 마지막이 만월이 될지니.
그, 그 형사인데? <laughs>
그 검사? 아, 아, 노코노코?
형사, 형사. 어, 이코노코인가?
<laughs> 아, 노코노코랑, 노코노코랑은 좀 달라, 누나. 너무 똑같다고 하면 안 돼. 아, 이거 무슨 만화 보나 보네.
아,
각오하시라! 아쿠다이케낫! 오! 그악! 오직 만월만이 하는 오늘 밤의 승부. 대지에 쓰러진 전사는 과연 어느 쪽이냐? 차회 어둠의 사자 부활 기대해주세요. 아, 좋아요. 또 누나 나의 케미를. 시월 십사일 오후
다섯 시 삼십일 분 나로도 법률사무소.
아, 재미있었다. 각오하시라, 아쿠다이칸! 와, 맘대로 휘두르지 마.
우와! 나야 나.
아, 나, 내가 아니네. 미안.
나야 나야 나.
아니, 이게 얼굴이 안 바뀌니까 자꾸 헷갈려.
누나 누나 목소리가 작아져서 부금에 묻힌다.
작아졌어?
어, 여러분 부금이 더 크죠? 부금을 좀 줄여야겠다. 부금 왜 이렇게 커?
아, 있었구나, 나루호도군.
자식이 나루호도 군이라 그래 이거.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안 불렀는데?
있었구나는 무슨? 뭐야 대체 저 시대착오적인 비주얼은?
에? 나루호도군 모른단 말이야?
대도전사 토노사멘.
청소년에게 절대적 인기의 히어로 노코사멘이라고.
노코사멘이 아니라 <laughs> 토노사멘.
아, 미안해. 토노사멘이라고.
노코노코 노코노코 형사고, 그건 노코노코 형사고 <laughs> 토노사멘.
아, 내가?
내가 너무 노코노코를 노코노코 형사를 내가 너무 많이 했구나.
토노사멘?
청소년? 몇 살 정도의 청소년인지?
음, 열 살쯤?
청소년 지났어! 애들처럼 방방 뛰지 좀 마!
그렇지만 나도 아직 열일곱 살이야. 틴이란 말이야. 나루호도군하고는 다르다고, 근본적으로.
흠, 너도 갔어. 사람 노인네 취급 마셔. 나도 아직 스물네 살이다. 어, 그랬어?
헐.
그러면, 그러면 나루호도군도 같이 보자.
헐.
정말로 멋있단 말이야. 하여튼 굉장히 인기 있다고.
일본 그 소녀들은 로봇 만화도 막 좋아하나 보고 그런가 보네.
지금 초등학생 장래희망 일 위는 토노사마란 말이야.
헐. 마, 말도 안 돼!
뭐 그건 그거고. 그럼 토노사멘도 받고 하니 슬슬 닫을까? 사무소문?
아예 그냥 조수가 됐군요. 아, 그래도 괜찮을까? 손님 전혀 안 온다고.
그로부터 일 개월의 시간이 흘렀다. 치히로씨 사건은 꽤 세간의 화제가 되었지만 나루호도 법률사무소는 왠지 화제가 되지 않았다. 어떡한다 이번 달 집세.
어떡한다. <laughs> 알바 뛰어.
그러니까 범사인데.
괜찮을 거야. 슬슬 뭔가 커다란 의뢰가 온다니까?
아이고.
깊은 한숨.
그러니까.
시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십사 분 나루호도의 침실.
음, 맞아, 맞아. 그러네요.
음. 뚜르르르뚜뚜. 예, 나루호도입니다.
그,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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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전화 내가 하는 거죠?
음.
그, 그, 큰일 났어.
아, 뭐야, 꼭두 새벽부터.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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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노사멘이!
안녕, 강생강생.
토노사멘이 체포되어버렸다고.
하, 하? 토노사멘이? 강생강생 내일 봐.
안녕히 가세요.
그래. 토노사멘이 괴인을 해치워버렸대, 글쎄.
어, 어, 어. 그게 어, 어쨌다고. 괴인을 잡는 게 그의 임무잖아.
그건 티비에서 얘기잖아.
나 그래야 티비에스 얘기겠지.
아니야, 정말로 해치워버렸단 말이야.
착한 우등생님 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토노사멘 스피어로 괴인을 꼬치로 만들어버렸다니까.
어, 꽤 끔찍한 살인이네? 아, 영문을 모르겠군.
하여간 바로 사무소에 와줘. 부탁이야.
팬심과 덕심의 합체.
시월 십육일 오전 아홉 시 이십이 분 나루호도 법률사무소.
마요이는 어, 있다. 티비를 보고 있는데? 뭐야, 아, 별거 다 나오네. 힘들어 죽겠네.
그럼 다음 뉴스입니다. 어린이용 인기방송 대도전사 토노사멘의 토노사멘 역 니보시 사부로가 살인 용의자로 체포됐다는 사실이 조금 전 밝혀졌습니다.
어린이용 아, 누나 해줘.
피해자는 괴인 아쿠다이칸 역 이부쿠로 타케시 씨.
<laughs> 어려워.
아쿠다이칸의 인형 옷 속에서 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 사체에는 토노사멘 스피어가 꽂혀져 있어 경찰에서는 이를 흉기로 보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어, 어, 어.
어쩐지 코미디 같은 사건이네. 누나 여기 남자가 너무 나와, 많이 나오니까 이런 거 있잖아.
응.
얼굴 안 나오고 이런 거.
그러니까 내가 적당히 할게.
어, 누나가 다 해줘.
다 하래. <laughs> 다 해줘. 그래.
으, 악몽이야. 말세야, 말세.
띠용.
아, 저 핸드폰.
네, 나루호도 법률사무소입니다. 점점점. 네? 나루호도군. 토, 토노사멘한테서 전화.
뭐, 뭐라고?
네. 네. 곧장 찾아뵙겠습니다.
뭐야, 여러분 이거 싫어해? 왜 이렇게 다 나가? 엄청 나갔네? 네 명 나갔네? 호호, 이거 인기가 없나? 이거 인기 되게 많았던 건데?
<laughs>
특이하네. 삑!
역전재판은 우리 취향인가?
가자, 나루호도군.
아니야, 누나 이거 다른 비제이가 있을 때 엄청나게 인기였어. 이거 되게 그래서 유명해진 거야.
여기 계신 분들은 네 취향이 아니신 건가?
그 말이라도 하고 나가든지.
<laughs> 잉.
어? 어디에?
토노사멘 구치소에 붙들려 있다더라.
에? 에?
이 사건 우리의 첫 일, 첫 일로 정했어. 알았지?
뭐야, 대화 또, 아, 이거 이해해야 되는구나. 아, 그러면 우리 이걸 막히면 안 돼. 대사는 빠르게 우리 할 그거에 추리가 많기 때문에 우리
그러니까 말이 많어. 말이 많아서 싫어하시나?
가야에게 그래서 대사를 좀 빨리 쳐야 돼.
<laughs>
그래야 이게 빨리 넘어가기 때문에 대사를 빨리빨리 쳐야 돼. 아, 뭐야, 뭐야, 왜 해임해. 가야 미안해. 매니저, 매니저 채팅을 한다는 게.
장난해? 막 이래. 줬다 빼서. <laughs>
그러니까 미안해 가야야. <laughs> 일부러 그런 게 아니야. 자, 자, 우리가 막히면은 가야 가야 또 그렇죠. 상담한다. 어쩔까 이제부터?
아무튼 구치소에 가서 토노사멘이랑 만나자. 아, 가만히 못 있겠단 말이야. 빨리 가자.
아이, 조사를 하고 싶은 건지 구경이 가고 싶은 건지 아마 후자겠지? 추리한 것.
음, 아직 뭔가를 추리해내기엔 데이터가 부족한데.
라시님 어서 오십시오. 리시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리시니, 리시니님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솔직히 나도 내가, 내가 잘못한 거야.
네가 라라고 하니까 나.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겠어 라고 해.
데이터가 부족해서야.
아, 진짜 그 버퍼 때문에 그런가 봐. 단파 꺼야겠다. 단파 꺼버리고 단파 꺼지라고 하고 이동하자. 증거 제시? 가지고 있는 게 없죠.
이게 자꾸 delay 되니까 그래서 그럴 수도 있어.
음, 여기도 없고.
음...
어, 이게 뭐야?
어머, 이건 헐, 이거 그거다 그거야.
<laughs> 어.
뭐지? 그 뭐, 뭐라 그러지? 아, 아, 그 있잖아 그 아 갑자기 이름이 기억이 안 나.
사자인데 완전 완전 사자? 어. 누구 빨리.
그 영화 영화.
아, 그 휴잭맨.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그 그
아, 그 엑스맨 그, 그 울버린?
어 맞아 울버린.
<laughs> 울버린 똑같네. 울버린 나오기 전에 나온 게임인데. 와, 음.
완전 비슷하게 생겼다.
시월 십육일 모 시간 구치소 면회실.
점점점점.
펜신 폭발하는 중이야. 펜신 폭발. 야, 마요이. 동경하던 스타님이시라고.
있지. 정말로 저게 맞단 말이야?
무슨 말버릇이야? 니보시 사부로. 이번 의뢰인이 이 사람이지.
이렇게 말하면 못하지만 나루호도군. 이 사람 저질렀어. 살인 한두 건 정도는.
아, 영, 영의 또 눈으로? 그게 또 보이나 보지? 어, 어이, 어이! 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저,
예? 예?
무슨,
아, 아니요.
이, 이거. 다 압니다. 환멸하고 계신 거겠죠. 절 보고.
다, 당치도 않아요.
저는 보신 바대로 험악한 인상이라서 토노사면 역을 맡았을 때 정했었습니다. 이 역이 끝날 때까지 절대로 맨 얼굴 안 내놓겠다고. 아이들의 꿈을 부숴, 부서뜨려서는 안 될 것 같아서.
아...
그랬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 버려서 아이들은 토노사면을 이제 뭐라고 생각할런지.
나루호도군.
응? 왜 불러?
좋은 분이야.
뭐야 갑자기. 잠깐만, 부금을 조금 정리 좀 해놓을게. 이게 아니었고 우리 또 코나 그거용으로 또 해놔야 돼. 잠깐만 여러분 노래 잠깐만 듣고 있어. 부금 좀 정리할게. 깜짝 누나가 yes하는 줄 알았어.
나 아니야.
아, 깜짝 놀랐네. 아, 누나가 아 노래 듣는다니까 저렇게 좋아하다니 했었는데 아니었구나. 자, 잠깐 부금 좀 정리 좀 할게요. 누나 대화 좀 하고 있어.
응?
<laughs> 어디 있었지?
<laughs> 아 뭐야. <laughs> 그런 솔직히 성우분들은 아무래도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잠깐만 우리 우리 선녀님의 팬미팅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 <laughs> 얘기 좀 잠깐 하고 있어. 어딨지?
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워낙 말, 말들을 잘하셔서
이거 정리해놓은 거 따로 빼놔야겠다. 하도 많아갖고. 누나 옛날에 그거 군대 예능 그거 뭐였지?
군대 예능?
아, 군대 막 그거 있잖아. 옛날에 그거. 이런 젠장! 티비엔에서 하는 거. 푸른 거탑이었지?
아, 아, 아.
어어어어.
어.
오케이. 됐다. 가자. 어차피 뭐 어, 아직 시간 많으니까. 그렇네. 어, 그래. 럭키야.
이분 안 저질렀어.
어, 어. 대화해야지. 음, 전부 대화. 사건에 대해서 일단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려주실 수는 있겠습니까? 어, 송구스럽습니다. 예, 그건 어제 일이었지요. 사건 협의를 하려고 저희는 에이도 촬영사에 모여 있었습니다. 아침 열 시부터 토노사면의 액션에 관해서 토의하고 저녁 다섯 시부터 그 리허설이 있었던 겁니다. 그때 저녁 다섯 시에 스태프들이 스튜디오에서, 스튜디오에서 모이자 괴인 아쿠다이칸 세트 부근에 쓰러져 있었답니다. 인영호 씨 마스크를 벗겨보니 아쿠다이칸 안에는 이부쿠로 씨의 시신이 가슴이 토노사멘 스피어로 깨끗이 관통되어 있었습니다. 토노사멘 스피어? 예, 토노사멘의 무기로 길쭉한 창입니다. 토노사멘. 저 애시당초 토노사멘이란 게 뭐죠?
와, 무슨 실례도, 실례되는 소리를. 죄송해요, 니보시 씨. 상식도 모르는 덜 떨어진 저런 풋사가라서요.
<laughs> 누가 불쌍하냐 이 자식아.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토노사멘은 어린이용 히어로 프로의 주인공입니다. 네오 에도시티를 무대로 숙적 괴인 아쿠다이칸과 사투를 펼쳐나가죠. 뭐 매회 결판은 나지 않지만 말입니다. 그것이 이런 형태로 겨, 결판이 나버리고 말다니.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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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아, 알았습니다. 네오 에도시티. 도대체 어떤 마을이람? 니보시의 알리바이. 저기 사건이 일어난 날 당신은? 그날 아침 아홉 시에 스튜디오에 들어갔습니다. 낮까지 액션 내용을 정하고 있었죠. 오후엔 다섯 시부터 리허설 예정이라서 점심 식사 후 분장실에서 낮잠을 잤습니다.
눈을 떠보니 집합시간 다섯 시가 지났지 뭡니까?
진격의 한국님 안녕하세요.
한국 안녕, 어서와. 허둥지둥 스튜디오에 갔더니 다들 무서운 표정을 짓고 있고 그대로 체포돼서 이렇게 구치소에. 사건이 일어난 오후엔 계속 자고 있었단 소린가? 어쩐지 얼빠진 영웅이로구만. 면, 면목이 없습니다. 저 현장에도 가보고 싶습니다만. 아, 에이도 촬영소 약도 그려드리죠.
와, 나루호도군 빨리 한번 가보자.
덕심이 터지는군요. 구경할 마음만 만땅이구만. 하고
이동?
어, 이동해서 정문소로 가야 돼.
촬영소.
어.
시월 십육일 모 시각 에이도 촬영소 정문 앞.
너 코 막고 하니? <laughs>
어, 코 막고 하는 식이야.
와, 여기서 토노사민이 만들어지는 거구나. 대단하다. 감동적이다, 정말.
야! <laughs> 아줌마가 할머니 같은데?
야, 엄마 너희들
코 막고 하는 거야, 누나?
아니, 코 안 막았어.
<laughs>
멋대로 들어오면 안 되지.
아, 아니요, 저기 저희들 그 변, 변호사라서.
아, 그러시오? 아줌마는 경비원이야.
아줌마군요.
그러니까 아줌마인데 왜 할머니 같이 생겼지?
그린 걸 그런가 보다.
그러니까 그림이 할머니인데.
너희들 같은 말썽쟁이를 못 들어가게 하는 게 내 일이란다.
누나, 할머니인데 캐릭터 이름이 아줌마래.
아, 그런 거예요?
음.
뭐 중간적인 느낌으로.
말썽?
너희들도 그 부류지? 어제 사건을 듣고 반재미로 찾아온 거잖아.
<laughs>
정말 요즘 젊은이들은 어머나 대사를 막 뒤로 막 가네.
아니야, 내가, 나 안, 안 눌렀어. 나 안 눌렀어. 왜 이래?
뭐야, 막 가.
그러니까. 아, 이게 막 쏟는 그런 건가 보다.
아, 그런 건가?
음.
잉.
나루호도군. 나도 언젠가 이런 식으로 늙게 될까?
역시 그게 섭리 아니겠냐?
잠깐! 너희들 사람 얘기 좀 들어.
여기서 대화를 좀 해야죠.
욕 할머니 느낌?
나, 난, 난 편하다. 이번시 촬영소에 대해서. 이 촬영소는 어떤 곳인가요?
이곳 에이도 촬영소는 아이들의 꿈을 만드는 곳이야. 아줌마도 젊을 적엔
서, 설마 스타셨던 거예요?
도구 담당 동료들 사이에선 꽤나 스타였었지.
도구 담당 동료들?
그, 그래요? 여기도 말이야. 지금은 감쪽같이 기울어져 버렸지만 있지. 그래도 십 년쯤에는, 십 년쯤 전에는 말 그대로 꿈의 스튜디오였다고. 그 시절은 이부쿠로 오빠도 초인기 스타였고.
죽은 사람이죠? 이부쿠로. 이부쿠로 오빠? 아닌가 보다. 맞네.
피해자잖아, 피해자. 괴인 아쿠다이칸 말이야. 지금은 괴인 같은 후줄근한 역이나 맡았지만 말이지.
니보시에 대해서. 니보시 사부, 어, 니보시 사부로 씨. 어떤 인물입니까?
나쁜 애는 아니지만 달고 다니는 면상이 저랬어야.
저 정도면 멋있는 거 아닌가? 휴잭맨이면?
도저히 엑스트라로도 못 내보낼 얼굴이지. 밥맛 떨어질 거 아니야?
찌는?
그런 만큼 이번은 찬스다라고 분발했던 모양인데. 설마 이부쿠로 오빠를 그렇게... 그치만 아직 니보시 씨라고 결론난 게 아닌데. 결론 났어.
아, 편하다.
아줌마는 무엇이든 알고 있단다.
아우, 편해라. 이부쿠로에 대해서. 이부쿠로 오빠라니 어떤 분이셨길래요?
어떤 분이라고? 아우, 정말 울고 싶군.
아우, 편해.
이부쿠로 타케시, 영원한 대액션 스타란다.
아, 역전재판 쓰리에서는 여자로 나왔으면 좋겠다. 재판장도, 나루호도도, 검사도.
검사가 검사, 검사 여자.
아, 그렇구나. 어, 재밌겠다, 그러면.
지금도 잊히지 않는구나. 마이너마잇 사무라이 시리즈.
다이너마잇?
죄송합니다.
<laughs> 들어본 적 없는데.